김승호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도서에는 개명의 의미와 운의 의미, 그리고 환경과 공간의 중요성을 귀하게 담아주셨습니다. 개명이 유용한 것은 개명을 할 정도로 새 마음, 새 사람으로 태어나겠다는 결심을 돈독히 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. 부자가 되는 상황, 정말 큰 부자가 될 때는 우연히 마침 그날 그 자리에 내가 있었기 때문이다. 내가 사업에서 성공한 것 역시 운이다. 이 사업이 시작되고 확장되는 시기에 내가 그 도시에 있었기 때문이다. 그렇습니다. 개명을 할 때는 나쁜 기운을 버리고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. 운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아가면서 좋은 운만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아무리 좋은 운이라고 해도 환경과 공간이라는 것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좋은 운일 때 마침 내가 그 자리에 있었고 마침 내가 그 도시에 있었다라고 한 것처럼 좋은 운을 받기 위해서는 환경과 공간의 영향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.